채무불이행자 명부는 법원이 금전채무를 이행하지 않은 사람을 공식적으로 기록하는 제도로서 단순히 돈을 늦게 갚은 정도의 상황이 아니라 확정 판결이나 지급명령 등과 같은 집행권원이 이미 확정된 뒤에도 상당 기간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활용되는 강한 압박 수단입니다. 일반적으로 집행권원이 확정된 날로부터 6개월이 지나도록 채무를 갚지 않으면 채권자는 법원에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를 신청할 수 있고, 법원이 이를 받아들이면 채무자의 인적사항과 채무 내용이 명부에 기록된 후 신용정보기관, 금융기관 등에 통보됩니다. 이렇게 등재가 이루어지면 신용거래가 전반적으로 제한되어 신규 신용카드 발급이나 각종 대출이 거의 불가능해지고 통신요금이나 할부 구매, 차량 가전, 렌탈과 같은 일상적인 거래에서도 상당한 제약을 받게 되며 기존에 사용하던 신용카드 한도 축소나 이용 제한 등 추가적인 불이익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결국 채무불이행자 명부에 이름이 올라간다는 것은 신용점수 일부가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정상적인 경제생활 자체가 어렵게 될 수 있다는 의미이므로 등재 가능성이 보이는 단계에서부터 채무자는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받아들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등재가 이루어진 경우 가장 확실한 해결 방법은 채무 전액을 변제하고 법원에 명부 말소를 신청하는 것으로 변제 내역을 증명할 수 있는 영수증, 계좌이체 내역, 합의서 등을 제출하면 법원이 이를 확인한 뒤 등재를 말소하게 됩니다. 다만 한 번에 전액을 상환하기 어렵다면 채권자와 분할 변제나 변제기 연장에 관하여 협의를 시도하여 일정한 합의에 이른 뒤 그 합의에 근거해 등재 취소나 말소를 요청해 볼 수 있습니다. 채무 규모가 너무 커서 상환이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수준이라면 개인회생 절차를 통해 일정 기간 소득에서 일부를 변제하고 나머지 채무의 탕감을 받는 방안을 검토할 수 있고, 소득이 거의 없거나 회생 요건조차 충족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파산면책 절차를 통하여 잔존 채무에서 벗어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는 채무자의 신용과 생활 전반에 매우 중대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집행권원이 확정된 이후에는 방치하지 마시고 현재 보유재산, 소득 규모, 다른 채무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변제, 협의, 회생 또는 파산 등 가능한 수단을 조속히 선택하고 그에 맞게 체계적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